리고요.
주스리고.
리고 있다가 룩으로 바뀌었는데.
곰곰이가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 곰곰이 했는데
0 EN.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자.
네가 틀리면 어떡해?
정답은 시나브로라는 단어의 의미는
일본어예요?
어?
점점.
한국어 한글날이잖아.
와, 지금 한글날인데 지금.
오늘 이렇게 한글날 기념으로 여러분들 딱 4명을 초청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와, 한국말이라 미쳤다. 와.
여러분들은 한글에 대해서 그리고 맞춤법에 대해서 얼마 정도 알고 있나요?
아니, 저는 그냥 마스터 했죠, 전 그냥.
나 한국인 아닌 것 같은데. 한국인 포기.
한국인 포기 수준? 지금부터 한글날을 기념하여 영어를 쓰지 않고 한글로만 말하기를 해보죠.
네. 오. 저는 절대 영어를 사용하지 않는 순수 혈통 한국인이기 때문에.
저런 애들 제일 먼저 걸림.
어제 저녁에 뭘 했는지를 얘기해보죠. 현찬이부터.
할 수 있어. 파이팅.
엥?
누가 먼저 시작했죠? 화이팅 누가 먼저 시작했지?
제발 영어.
예, 네가 했잖아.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너가 했잖아.
공부하다가 너무 질려가지고 놀다가 잤어.
학원을 마치고 이제 대중교통을 타고 집에 와가지고 온라인 게임. 아니야. 이제 오락을 하다가 이제 시험 공부를 조금 하고 잠에 들었습니다.
온라인 이제 집에 가서 맛있게 밥을 먹고 이제 공부를 한다는 의지를 가지려는 순간 이제 의지가 팍 삭으면서 열심히 놀고 잤어요. 아닌 것 같아.
저는 버스 타고 집에 가서
제발.
대중교통을 타고 집에 가서 집 청소를 하며 잠에 들었습니다.
이걸 좀 텐션 좀 띄워봐봐 좀.
왜 텐션이라 해?
텐션이 영어야. 그래, 분위기를 좀 띄워봐, 서준아.
영어인 거 좀.
네가 뛰었으니 됐어.
오늘은 문해력 그리고 맞춤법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 잘 맞힐 자신이 있나요?
제가 1등 먹을 거예요. 그냥 다 맞추고 그냥.
나 없는디. 와,
이게 뭐야?
진짜 45점 나오겠다.
좀 빡센데?
이거 한국이 아닌가 보다.
넌 진짜 한국인 자격 박탈해야 돼, 너는 지금.
보지 마, 두고 보자. 니 점수 보자.
자, 요즘 MZ들은 이래서 안 돼.
와, 이거 뭐지? MZ 영어야.
다들 잘 풀었죠?
네. 네.
아니요.
자, 1번 민수는 망친 시험 때문에 아직까지 마음을 못.
리고요.
주스리고.
리고 있다가 룩으로 바뀌었는데.
정답은 추스르고 있다입니다.
오! 나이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생각을 바꾸면 안 돼.
바꾸길 잘했다. 우리 반의 새로운 반장은 누가 좋은지 곰곰이 생각해봐라고 저는 했습니다.
곰곰이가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 곰곰이 했는데
0 EN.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자.
네가 틀리면 어떡해?
곰곰이 생각을 해보라고.
사실 말할 땐 T라고 하지만 실제 표준법은 E라고 할 수도 있지.
뭔가 일리 있는 말인데 아닌 것 같아.
정답은 곰곰이입니다.
이 허접들아, 이게 나야.
이런
너 좀 치는구나.
하이는 민철의 연애 소식을 귀뜸
띵, 띵.
띵! 띵 해줬다. <laughs>
두 번째 걸 첫 번째 거야.
띠으로 써놓고 뜸이라고 했지?
아니, 뜸이라고 본능적으로.
다 띠이야?
네, 저도 두 번째 걸
네.
네, 전 뜨면
했습니다.
그쵸?
엥? 왜 혼자 다른 길을 가 자꾸.
이러면 찍었다고 보는 게 맞는 거.
찍지 마. 시험도 찍으면 큰일 나.
야, 내가 시험 문제 찍어서 5개 맞았어.
정답은 귀 띠입니다.
자, 좀 치는 행동을 좀 하지 마.
희진은 선생님에게 혼이 난 후 혼자 궁시렁거렸다. 2번 했습니다.
저도 2번이요.
이건 2번이죠.
저도 2번이요.
오, 두 번째 만장일치인데.
이거는 이거 그 왕이 그 궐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이유가 그 궁시렁 궁시렁 그런 거 있잖아요.
세 번째 만장일치 아니야?
그거.
정답은 구시렁거렸답니다.
에?
어?
에? 저
와우.
엥? 하고 있어.
궁시렁 있는 건 맞아요?
구시렁이 표준어고 궁시렁은 비표준어일 텐데.
아,
야, 이거 맞춰.
여기쯤 해서 중간 정산 한번 해볼까요?
저 13.5점입니다.
저
13.5점. 아까 그 궁시렁 그거 쳐가지고
저 그걸 포함하면 14.5점이에요.
8.5점이.
9.5점.
진짜
오, 별 차이 없어.
뒤에서 내가 역전을 해볼게.
지금부터는 문해력 영역의 10가지 문제입니다. 한 명씩 단어의 뜻을 한 번씩 얘기해보죠.
아니야.
전 3일이라는 뜻으로 썼습니다.
넌 3일이고 난 3일이잖아.
정답은 맞습니다. 새 날을 사흘이라고 얘기합니다. 4일은 뭐라고 부를까?
나흘,
나흘,
나흘이요.
나
5일은?
닷새,
닷새,
응, 닷새.
6일은?
엿새,
엿새,
8일은?
여드레,
오, 여기까지 나오는데.
좀 치는데?
을씨년스럽다를 정답.
싸하다.
으스스하다.
오싹하다.
술렁술렁거리다.
싸하다. 네, 답은 뭐죠?
약간 좀 시끄럽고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제일 가까운 사람은 현찬이나 서준이에게 제일 가까운 것 같은데, 을씨년스럽다라는 말의 의미는 날씨나 분위기 따위가 몹시 스산하고 쓸쓸한 데가 있다 라는 의미거든요.
그런 뜻이었어?
싸하다도 좀 맞지 않아요?
현찬이랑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떨 때 집 분위기가 을씨년스러울까?
약간 좀 엄마랑 아빠랑 싸웠을 때?
가족 싸움. 내가 시험 점수를 못 받았을 때야.
네, 성적표가
오늘은 완전 코 빠지는 날이야 에서 코 빠지는 의미를 현준이가 한번 얘기해볼까요?
계속 나가도 돼? 저 재수 없는 이유.
저는 힘드니.
콧물이 날 정도로 추운.
저는 신나는이요.
아, 누가 제일 답에 가까울 것 같아?
현준이요.
저도 현준이 같습니다.
정답은 코 빠지다는 관용구로 근심에 쌓여 기가 죽고 맥이 빠지다 라는 의미입니다.
아, 좀 동그라미.
굳이 4명 중에 굳이 맞췄다면 서준이가 정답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 4번.
저는 이제 시나브로를 이제 점점이라고 썼습니다.
저는 겹겹이.
점점.
무더기로.
그러면은 답을 못 쓴 우리 현준이가 셋 중에 어느가 제일 맞을 것 같은지 얘기해보자.
격격이가 맞는 것 같아요.
정답은 시나브로라는 단어의 의미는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이라는 의미입니다.
전혀 모르.
점점이 좀 가깝네요.
일본어예요?
점점.
한국어 한글날이잖아.
와, 지금 한글날인데 지금 일제 앞자리 자식. <laughs>
순 우리말입니다. 시나브로 순 우리말.
모르는 사이 조금씩.
아마 셋 중에서는 점점 정도가 맞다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호림이 정도가 정답이라고 인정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동그라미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한글날을 맞아서 문해력 맞춤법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우선 여러분들 그 맞춤법 테스트 점수는 봤으니까 문해력 테스트 몇 점인지 한번 보죠.
저 8점이요.
5개요.
저 6점이요.
4.5점이야.
4.5점은 뭐야?
저건 뭐야?
아, 애매해가지고.
해보니까 좀 어떻습니까, 소감이?
제가 좀 무지했던 거를 이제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궁시렁거렸다가 제일 충격적이었어요.
전 제가 영어는 못해도 한국어는 할 줄 안다 생각했는데 못한 것 같습니다.
연기 공부 못 미쳤다.
우리 오늘의 맞춤법 문해력 왕 이서준 학생의 박수! 이 한글날은 세종대왕님께서 훈민정음을 만들어서 반포한 날을 기념하고 한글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제정한 국경일인데요. 훈민정음이 한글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이름이잖아요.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입니다.
네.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를 우리가 바르고 곱게 사용하기 위해서 어휘력을 잘 기르고 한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독서도 열심히 하면서 문해력을 길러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여기까지 한글날 기념 문해력과 맞춤법 시험이었습니다.
울어요?
아니요. 저희 같은 이 무지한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문자를 만들어 주시고 이제 제가 잘못된 말을 이렇게 쓰면서 이제 부끄러움을 살짝 느꼈고요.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더욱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바른 말만 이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왕님, 제가 문제라기보단 이제 한글이 너무 어려워서 이런 맞춤법 문해력 시험을 치면서 이제 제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고 잠깐 잠깐 시간 내서 공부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위대하신 세종대왕님, 이런 한글을 만들어주셔서 짱! 한글에 대하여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요. 초등학교 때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